안녕하세요, 단님입니다. 오늘은 그 에피소드 사에서 주방장 좀비 No Limited 모드로 과연 죽일 수 있을지, 싱어, 싱어랑 bomber가 있으니까 죽일 수 있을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자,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미리 잡은 사람은 있을 것 같아. 자, 거의 다 왔어요. 거의 다 왔죠? 어, 어? 죽여져? 슈퍼스타 안 끌리지? 안 끌리죠, 슈퍼스타. 어, 노멀인데? 어, 안 죽는데? 여기도 안 되는데요? 어? 한 대 맞았어. 한 대 맞았는데? 여기 안 되는 것 같아요. 어! 슬로우 먹었어요, 방금. 이질이 올싱어를 때려야 된다고? 자, 이게 맞아지나? 이제 여기까지 왔어요, 이제 결국. 야, 안 맞아. 죽었어. <laughs> 죽었어. 우리 싱어 군단들 대단합니다. 허이, 나이스. 우리 축하의, 축하의 연주를 해봅시다. 축하의 연주를 해봅시다. <laughs> 어, 도달했어. 댄스 파티. 축하의 연주. 결론은 죽일 수 있는 걸로 합시다.